동전을 뒤집는 것처럼 삶을 전환시킬 수 있다는 것은 자신감과 자존감의 원천이 될 수도 있겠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 내가 말하는 것은 정말 사소한 변화이다. 처음에는 다소 부끄러울 만큼 작은 것들 말이다. 만족스럽지 못한 직장을 당장 그만두라고 말하는 대신에 하루에 잠깐이라도 꿈에 그리는 직업을 상상하라는 것이다. 카페인 끊기를 원한다면 하루에 단 한 모금만 줄여보라는 것이다. 직원들의 의욕을 고취시키려는 경영진들에게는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 보상을 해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스몰 스텝은 너무 쉬워서 실패할 일이 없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변화를 원할 때 대개 혁신 전략을 먼저 떠올린다. 혁신은 아주 격렬한 변화의 과정이다. 이상적인 경우 혁신은 아주 짧은 시간에 극적인 방향 전환을 야기할 수 있다. 나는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의 방법인 혁신에 갈채를 보낸다. 단 그 혁신이 제대로 작동할 때만 말이다. 동전을 뒤집는 것처럼 삶을 전환시킬 수 있다는 것은 자신감과 자존감의 원천이 될 수도 있겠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 많은 사람들이 혁신만을 유일의 전략으로 믿는 나머지 결국 좌절하고 마는 것을 나는 수없이 보았다. 집중적인 다이어트가 실패로 돌아가고 연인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 지불했던 값비싼 여행 비용이 결국에는 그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것처럼 말이다. 이게 바로 혁신의 문제점이다. 단기간에 성공을 움켜쥔다 해도 처음에 열정이 식어버리면 옛날 방식대로 돌아가는 일이 너무 잦은 것이다. 이런 혁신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다. 삶을 변화시키는 전혀 다른 전략이다. 아주 부드럽게 언덕을 올라가는 방법으로 언제 정상에 올랐는지 아무도 눈치채지도 못한다. 필요한 것은 단지 앞을 향해서 그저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밖에 없다.
전체적인 틀을 새롭게 설계하려고 시도하지 마십시오. 당장 개선할 수 있는 수백 가지의 작은 일부터 찾으십시오. 예상대로 레지던트는 줄리에게 그녀 자신을 위해 시간을 내 운동을 하라고 얘기하고 있었다. 레지던트는 줄리에게 적어도 하루에 삼십 분은 에어로빅과 같은 강한 운동을 하라고 말했다. 레지던트의 권고는 곧 줄리의 불신과 화를 자초할 것이 분명해 보였다. 내가 뛰어들 시간이 된 것이다. 나는 이렇게 말했다. 그 대신에 텔레비전 앞에서 걸어보는 것은 어떤가요? 하루에 단 일 분 말입니다. 레지던트는 어처구니가 없다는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러나 줄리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 정도라면 충분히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은 정말 사소한 변화이다. 처음에는 다소 부끄러울 만큼 작은 것들 말이다. 만족스럽지 못한 직장을 당장 그만두라고 말하는 대신에 하루에 잠깐이라도 꿈에 그리는 직업을 상상하라는 것이다. 카페인 끊기를 원한다면 하루에 단 한 모금만 줄여보라는 것이다. 직원들의 의욕을 고취시키려는 경영진들에게는 큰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것들에 대해 보상을 해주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다. 스몰 스텝은 너무 쉬워서 실패할 일이 없기 때문이다. 미국 대학농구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코치로 자리매김한 존 우드는 이와 같은 점진적 전략을 차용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바꿔가십시오. 내일도 아니고 모레도 아니지만 결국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 큰 것을 얻게 됩니다. 크고 너무 빠르게 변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하루에 하나씩 작은 것부터 바꿔나가면 그러면 됩니다. 그것만이 변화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그렇게 해야 영원히 지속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Hey guys, I think challenge makes change. Dream big and start small. You can finally make it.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and have a good day. Bye. Thank you.